여러분, 밥 먹고 좀 띵골거렸더니 벌써 해가 져버려서 이따가 잠깐 약속이 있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 먼저 이 에센허브 불가리안 로즈 토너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스킨, 로션, 에센스가 다 들어있는 올인원 제품인데 제형이 되게 토너랑 로션의 중간? 그런 제형이에요. 엄청 묽지도 않고 그렇다고 꾸덕하지도 않고 그래서 귀차니즘이 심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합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이 BRTC 브이텐 톤업 크림을 발라줄게요. 이거는 비타민이 함유된 톤업 크림인데 화장하기 귀찮을 때 얘만 바르거나 아니면 메이크업 하기 전에 베이스로 발라주고 있어요. 또 엄청 자연스럽게 이렇게 미백 효과가 있어서 톤업 크림 중에 좀 무기자차처럼 이렇게 하얗게 뜨는 제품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그냥 자연스럽게 원래 피부가 좀 한 단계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요즘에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초간단 메이크업, 오 분 메이크업.
You wanna tell us about it? My family's coming. It's never been done before, so.
오랜만에 팩을 해줄 건데 퓨어힐스 센텔라 육십오 그린티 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녹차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부 진정에 좋은 그런 팩입니다. 제가 지금 안경을 안 껴서 눈이 안 보이는데 팩이 되게 물감 같아요. 제형이 좀 묽은 편이라서 발라주고 한 십 분 뒤에 씻어줄게요. 여러분, 저는 씻고 왔고 요 아침에 발랐던 토너를 발라줄게요. 네. 음, 장미 냄새. 그리고 요즘 제가 챙겨 바르고 있는 요 앰플을 발라줄 건데 이거는 씨엘포 프리미엄 브라이트닝 씨벅톤 앰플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따주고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얘는 버려주고 여기에 이제 얘를 다시 이렇게 끼워서 나올 때까지 조금 기울여놔요. 기울이면 얘가 이렇게 나오는데 얼굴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게 고농축 앰플인데 피부 미백이랑 생기를 좀 채워주는 그런 제품이에요.